오늘도 택배가 왔습니다. 아, 이거, 이거 먼저. 요거는 요즘 자주 먹는 건데요. 곤약으로, 곤약면이에요. 곤약면으로 이거는 사천짜장맛. 요즘 자주 먹어요. 원래 매운 까르보나라 먹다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짜장으로 한번 시켜봤는데, 저는 짜장면을 일 년에 한, 한 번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짜장면 진짜 좋아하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뭐 헬스 트레이너들이 <laughs> 이야기하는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뭐 부대찌개, 짜장면, 짬뽕? 그런 거? 근데 짜장면 진짜 좋아하는데 이제 안 먹기는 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곤약 면만 사다가 그 짜장을 사서 이렇게 그냥 비벼 먹기도 하고 하는데 이런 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스케줄 갈 때 들고 가기가 편해요. 저 스케줄 갈 때 식단 관리 만약에 부으면 안 되고 그러면은 식사를 싸가거든요. 이렇게 아이스박스에 해서. 그럴 때 이거 가져가기 되게 편하고, 심지어 이런 거는 냉장 보관을 안 해도 돼서 너무 편해요. 여름에도 들고 가기 편하고. 그래서 이번에 이거 한번 사봤고, 뭐죠? 아, 요거는 먼지털이. 제가 좀 먼지 알러지가 좀 심한데 저는 그래서 청소기도 쓰지만 청소기보다 그 바닥용 돌돌이 그거 많이 쓰거든요. 청소기 하면 먼지가 날리잖아요. 아무래도 모터에서 바람이 나니까 돌돌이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이거 먼지털이 많이 써요. 스타일러 안에 내부 청소할 때도 되게 편하고, 뭐 이렇게 책 위에나 이런 장 같은데 그 물티슈로 닦으면 안 닦이고 밀리는 거 아시죠? <laughs> 근데 이걸로 하면은 쫙 나가요. 광고 같은데? 아닌데. 인사 한번 하자 얘들아. 누비? 누비 일로 와봐. 누비? <laughs> 지쳤어 애들. <gasps> 어구 더워. 뜨끈뜨끈해. 어. 안녕. 풀이도 저기 봐. 풀이야. 풀이 일로 와. 저기 봐. 저기 저기. 저기 뭐 있어? 갈 거야? 안녕. 건강하자. 응. 아이고 피곤해.
우리도 안녕. 나도 안녕. 아니, 그 사이에 본격적인 택배가 왔어요. <laughs> 본격적으로 택배가 더 왔네요. 자, 진짜 뭐 많이 샀다 이번 주에. 아, 벌써 왔네? 어, 아, 이거 뜯을 수가 없구나. 요거는 제가 주변에 선물해드리려고 너무 좋아서 하나 더 샀는데 그 강아지들 공이에요. 요거 요거. 요건데 진짜 잘 가지고 놀아요. 이게 보풀이 없어가지고 약간 고무 같은 거거든요. 튀는 것도 되게 이렇게 아무데나 <laughs> 막 튀어가고 이제 뜯어지지가 않아서 되게 좋아요. 그리고 굴러갈 때도 이렇게 약간 빼뚤빼뚤 이렇게 굴러가서 애들이 좀 재밌어하는 것 같아요. 풀이는 이거 가지고 안 노는데 누비는 밤 되면 이거 가지고 놀아달라고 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주변에 선물하려고 하나 샀어요. 그리고 요거, 요거는 부모님이 부탁하셔서 제가 주문한 건데 이건 몰라요. 그냥 엄마 아빠가 사라 그래서 산 건데 요거는 요대로 부모님 집으로 꼭! 자, 두둥! 소주 대용량 일 점 팔 리터 삼십 도. 자, 이건 제가 왜 샀을까요? 너를 위해 내가 준비한 삼십 도짜리 소주 담금.
소주랑 보드카 사이네.
자, 이건 왜 샀을까요? 왜 샀을까?
아, 오늘 니콜 들고 갈 거 많다. <laughs>
끝!